로스쿨은 변호사를 배출하는 대학원입니다. 다른 말로는 법학 전문 대학원이라고도 하죠. 원래는 많은 학생들이 법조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사법고시를 도전했지만 2017년 사법고시가 전면 폐지되고 로스쿨 제도가 본격 도입되면서 법조인 양성 체계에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법고시가 폐지되고 로스쿨이 도입되게 된 이유와 로스쿨 입학 조건, 그리고 학점은행제 통해서 로스쿨 진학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사법고시가 왜 폐지됐는지부터 알아볼 건데요. 사법고시는 오랜 기간 동안 법조인을 선발하는 주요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시험 방식은 문제풀이와 암기에 의존했던 방식이었다 보니 실무 능력을 갖춘 법조인을 양성하기엔 한계가 있었고요. 오랜 기간 동안 시험을 준비해야 된다는 점과 고비용으로 인해 진입장벽이 꽤나 높다는 단점도 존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법고시는 누구나 응시할 수 있다는 개방성을 내세웠지만 특정 계층의 학생들과 명문대학 출신들이 되려 유리해지는 부작용이 일어나게 되면서 형평성 문제도 제기가 됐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작용과 리스크가 있었다 보니 교육과 실무가 결합된 로스쿨 제도가 도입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사법고시는 자연스레 폐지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로스쿨은 법학 전문 대학원으로 석사과정이죠. 2009년 3월부터 도입되면서 법조인 양성을 위한 공식적인 교육기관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요. 로스쿨 입학 조건에 대해 알아보자면 가장 기본적으로는 4년제 학사 학위를 갖고 있어야 하면서 추가적으로 매년 7월에 시행되는 법학 적성시험 성적, 공인영어 성적, GPA 학부 성적까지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이외의 준비 항목으로는 면접, 자소서, 경력증명서, 일부 로스쿨에서는 논술시험까지 요구하는 곳도 있다고 하니 목표 대학원 정하실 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스쿨은 앞서 말씀드렸듯 4년제 학사 학위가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4년제 학부 과정은 저희가 알고 있는 4년제 대학교, 방통대, 사이버대학, 학점은행제 학사까지 이에 해당이 되는데요. 학점은행제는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든 시작이 가능한 교육부 주관 제도이면서 얼핏 보면 대학교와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학점은행제는 대학교와는 다르게 졸업장이 아닌 교육부 장관명으로 학위증이 나오기 때문에 학벌로서의 메리트는 크지 않지만 학년제가 아닌 학점제 방식으로서 2년제 전문학사는 1년, 4년제 학사는 빠르면 1년 6개월에서 2년 안으로 조기 졸업이 가능하고요. 뿐만 아니라 저와 같은 전문 멘토에게 서포트 받으며 수료할 수 있다는 메리트도 존재하기 때문에 로스쿨과 같이 GPA 성적 비중이 높은 곳으로 원서 넣으려는 분들이 성적 세탁 명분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제도가 바로 학점은행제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2023년도 로스쿨 합격자에 대한 출신대학 발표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학점은행제 통해 로스쿨에 합격한 학생 수는 총 10명으로 수치상으로 볼 때는 적어 보일 수 있지만 대학별로 몇 명이 합격했는지를 보시게 되면 10명이라는 합격자 수는 결코 적은 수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로스쿨로 원서 넣기에 4년제 학사 조건이 안 되시거나 GPA 성적이 애매해서 성적 세탁 명분으로 학점은행제를 진행하시는 거라면 학점은행제가 되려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학우님들의 현 상황에 맞춰서 학점은행제 활용 여부를 따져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통해 로스쿨 진학 현실적으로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로스쿨 입시는 대학 전공이 평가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법학과가 아닌 비전공자이거나 성적이 낮은 졸업생이거나 고저학력이시더라도 학점은행제 통해 충분히 로스쿨 입학 자격을 갖추실 수 있으니까요. 로스쿨 입시 상담 혹은 학점은행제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참고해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